안녕하십니까, 김선민입니다. 한 번에 합격하는 PEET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 번에 붙는 학생이 그리 안 많아서 말씀드립니다. 보통 지금 삼 수 내지 사 수, 심지어는 오 수, 육 수씩 하는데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분명히 한 번 초시 오화 제시 합격할 수 있을 텐데도요. 왜 그렇게 오래 공부들 하는지, 예, 이 점이 안타까워서 제가 격분하여서 내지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모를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려보니까 제 말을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점 받아야 하는가 자꾸 욕심을 냅니다. 학생들이 만점을 받아야 된다. 네 과목 만점 역사상 한 명도 없었죠. 그리고 유기화학 만점 삼 년 동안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만점을 받으려고들 모르는 것 문제 하나에 자꾸 연연하십니까? 만점 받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공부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아니죠. 자, 보시죠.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요. 원점수 칠십 점이 표준 점수가 구십, 아니 백분위가 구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원점수 칠십 점이면요. 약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틀린 거거든요. 그런데도 백분위는 구십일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그 얘기는 네 과목을 다 구십 퍼센트만 넘어가면 반드시 합격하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거기에 성이 안 차나 봐요. 너무 욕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는 거 하나에 연연하게 되고, 모르는 거 하나에 신경 쓰게 되고, 기출문제 하나 안 풀리면 답답해하고, 이렇게 자꾸 공부들을 너무 조급해만 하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지금처럼 삼 수 내지 오 수가 일반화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과목 구십 퍼센트 맞으시죠? 유기는 여섯 개, 일곱 개 틀려도 됩니다. 그러면 여섯 개, 일곱 개 틀릴 수 있다. 팔월 달에 그런 거죠. 그러면은 지금 공부하실 때에는 모르는 거 한두 문제에 신경 쓰거나 연연하지 않고요. 크게 줄거리를 잡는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그런 표입니다. 균형감 있게 공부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죠. 네 과목의 생물 삼십 문제, 아, 아 죄송합니다. 밑하고 헷갈렸네요. 순간적으로. 스물다섯 개, 화학 스물다섯 개, 유기 스무 개, 물리 스무 개입니다. 그러면은 공부의 방향도 지금은 이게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씩 되겠네, 되겠, 될 것 같은데요. 근데 학생들 중에는 가끔가다 제가 굉장히 많이 보는 건데요. 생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화학의 나머지 삼십 퍼센트 하십니다. 그리고 유기하고 물리는 오 퍼센트 하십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그 공부를 자습을 가장 덜한 과목이 점수가 제일 안 나오게 되겠죠. 그러므로 공부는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다가 네 과목을 골고루 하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문제수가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자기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다이어리를 적어가면서 본인께서 그것이 내가 균형감 있는 공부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점검해 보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최소의 학습으로 최대의 성과를 보자. 이게 제 강의의 목표입니다. 많은 학습을 해서 숙제 뭐 이거 내드리고 저거 내드리고 이 문제집 풀어보십시오, 저 문제집 풀어보십시오. 저는 문제가 이천 문제 풀어드릴 것입니다. 이런 소리 안 하고 싶어요. 필요한 문제만 푸시죠. 필요한 내용만 보시죠. 그래서 만점, 뭐 저한테 수업 들은 사람도 만점자 있습니다. 네, 그걸 그 학생을 광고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고요. 그 학생이 잘하기 때문이지 제가 뭐 잘했기 때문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만점 이런 데 신경 쓰지 마시고 많은 학생들이 여섯 개, 일곱 개 틀려서 구십 퍼센트 이상만 맞으면 합격할 수 있으니까 그 합격에 모든 포커스를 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소의 학습으로 최대의 성과를 보자. 이게 제 강의의 목표입니다. 자, 만점이 아닌 합격을 위한 과목별 공부해야 되고요. 네 과목 공부의 균형감 유지, 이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죠. 가끔가다 유기화학은 외우는 과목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듯해요. 아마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학생들의 몫은 외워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선생의 몫은 이해시켜주는 것이겠죠. 그래서 철저하게 강의를 들었을 때 이해되는 선생 강의를 골라 들어야 합니다. 근데 학생들 중에는 뭐 인터넷이나 허위 과장 광고나 학원의 홍보나 이런 걸 참고로 해서 그냥 사람 많다, 그냥 저 사람이 유명하다, 더라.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이해되지 않는 강의를 참고 듣고 있는 경향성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해시켜주는 건 선생의 몫인데요. 선생이 아무리 어려운 내용일지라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충분히 잘 전달하여서 이해시켜주는 선생 강의를 들으면 본인은 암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공부 시간을 왕창 줄일 수 있는 것이고요. 공부 시간이 왕창 줄어들면 네 과목의 공부를 균형 있게 할 수 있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해되지 않는데 앉아서 참고 듣고 있습니다. 내지는 선생들이 학생들이 나가는 걸 두려우니까 자기 강의는 끝까지 가면 이해가 된다는 소리에 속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공부 기간이 자꾸자꾸 길어지는 것 아닌가 하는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출문제, 자, 역할이 뭘까요? 학생들 중에 기출문제를 철저하게 점검해서 다 외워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기출문제는요. 자, 이건, 이건 무슨 말을 하고 싶었냐면요. 여러분들 중에 고등학교 전교 일 등 해본 적 있으십니까? 그런 수험생이 자신 있게 손들 수 있겠어요?
전교 일 등, 고등학교 때 전교 일 등 한번 못 해본 수험생이 과거 기출문제를 백 퍼센트를 다 풀 줄 안다는 것은, 내지는 전국 단위의 시험에서 전국 수석을 꿈꾼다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기출문제는 백 퍼센트 다 안 풀려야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기출문제는 왜 다 풀 줄 아십니까? 그거는 아마도 강의할 때 선생들이 그 기출문제를 그대로 설명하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강의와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잘못된 수험생의 습관 때문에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고 이상하게 기출문제는 백 퍼센트 풀리는데 실제 시험장만 들어가면 망그러지는 그러한 수험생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교 일 등을 못 해봤다면 나는 수석을 노리는 그런 정도의 스펙은 아니다. 그럼 필요한 만큼만 공부해서 정확하게 공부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는 것이 합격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했던 그 데이터입니다. 기출문제를 갖다 단순하게 숙달시키는 공부는 좋지 못합니다. 기출문제는 절대 단순하게 그것만 외워서는 안 됩니다. 그 문제가 반복 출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가 바뀌어도 바뀝니다. 화합물이 바뀌어도 바뀌고 유기화학에서는 그렇고요. 일반화학에서는 그림이 바뀌어도 바뀌고요. 지문이 바뀌어도 바뀝니다. 근데 그걸 갖다 그대로만 외우거나 그대로 숙달시켜버리면 이것은 결과적으로 기출 문제만 점검하고 시험장 들어가는 꼴밖에 안 됩니다. 그러므로 자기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실력을 키우셔서요, 자기의 실력을 점검하는 용도로 사용하십시오. 본인께서 그래서, 그래서 저는 칠월 달에 작년 기출 문제를 풀어드립니다. 아예 손을 안 댑니다. 제도요. 아예 손을 안 대고 아예 안 풀어드립니다. 그러다가 칠월 달에 여러분들이 한번 쭉 자기 공부 가다가 한번 점검해 보시죠. 그래서 스무 개 중에서요, 제가 추천하는 거 열 개 이상만 칠월 달에요. 칠월에 열 개 이상만 정확하게 맞춰주시겠습니까? 정확하게 확실하게 틀린 거 맞은 것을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이 정도만 배양하십시오. 그러면 칠월 달부터 남은 기간 동안 한 약 오십 일 기간 동안에 충분히 자기의 허점을 발견하여서 그 허점을 메꿔 나가는 자습을 한다면 충분히 네다섯 개 이상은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네다섯 개 이상을 더 올린다면 열다섯 개면 구십칠, 팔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면은 전체 수험생 중에 자기가 구십칠, 팔 퍼센트를 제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당연히 합격하겠죠. 십 퍼센트가 합격하는 시험이니까요. 그러므로 자기 실력 점검용으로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문제의 경향 파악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유기화학과 일반화학은 PEET 문제가 MEET LEET 문제보다 월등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아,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이렇게 어렵게 나오니까 그래, 적어도 이 정도의 수준까지는 내가 공부를 하는 것이 맞겠구나라는 그 정도의 생각을 가질 수는 있겠지요. 그러므로 문, 문제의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인데 이거는 선생들이 이미 다 파악해서 줍니다. 학원의 역할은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문제의 경향 파악은 스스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생이 이 정도 수준까지만 정확하게 공부하거라, 그걸 최소로 해드릴게요. 그걸 최소로 해드릴 테니까 그것만 정확하게 하신다면 뭐 만점자도 나올 수 있고요. 뭐 많진 않지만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는 충분히 누구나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믿습니다. 기출문제 숙달해서는 안 됩니다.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풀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지각력, 이거는 PEET 유기화학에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즉 특히 입체화학적 관점이거든요. 입체화학이요. 이 공간지각력은 태어날 때 벌써 이미 반은 결정납니다. 후천적으로 발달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공간지각력이 부족하여서 입체적인 감이 부족한 수험생들은 유기화학에서 고득점 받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수험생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을 노리십시오. 구십 퍼센트 아까 말한 것처럼 스무 개 중에 열세 개거든요. 열세 개 이상만 받으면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매년 기출문제를 갖다 이천십오 년 때부터 문제가 어려워서 계속 점검을 해보면요. 열세 문제, 열네 문제 정도는 입체화학적 감이 없어도 풀립니다. 그러므로 그건 내용만 정확하게 숙달시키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난이도가 엄청 높은 문제에 그 맞춘 비율과 난이도가 제가 볼 때 야, 이 정도는 이걸 틀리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의 문제도 맞춘 비율이 거의 엇비슷합니다. 이 얘기는 공부 방향성이 잘못되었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러므로 본인께서 공간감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수험생들께서는 이거 정확하게 맞추시죠. 즉 내용만 정확하게 잘 공부하셔서 알에스 따지는 거 이런 거는 기본적인 것이고요. 그런 거 공부하셔서 이 정도만 충분히 득점하면은 얼마든지 약대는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십시오. 자, 혼동되는 지식은 없는 지식만 못하죠. 내용이 정리가 되지 않고 계속 벌레만 놓는 수험생들이요. 혼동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릿속에서 헷갈리죠. 그래서 누군가가 얘기를 하면 어서 들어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들지만 본인께서 재현하지 못하죠.
그러면 시험장 가면은 반드시 뭔가 헷갈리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줄줄이 줄줄이 다 본 것 같은데도 주르르 틀리게 되는 그러한 공부가 되는데요. 그런 수험생들께서는 내가 지식을 혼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극복하는 방법은 반복이 있겠죠. 열 번, 이십 번 보셔서요. 보던 내용을 열 번, 이십 번 보려면 선생이 양을 줄여주어야 가능하겠죠. 그래서 선생이 양을 딱 줄여주면은, 그래서 저는 최소 학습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걸 열 번, 이십 번 보시지요. 열 번, 이십 번 보시면 충분히 구십 퍼센트 이상은 누구나 나옵니다. 그러면은 아마도 소기의 목적은 충분히 달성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함으로 절대 혼동되는 지식 상태를 만들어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의고사에 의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초시생들이요. 초시 혹은 재시 중에서도 거의 초시에 근접한 초시생. 재수인데 거의 초시생하고도 뭐 재수생 중에 가끔 가다 보면은 재수를 했는데 초시생보다 실력이 못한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학원 모의고사에 자꾸 신경 쓰시니까 왜 모의고사에 왜 신경 쓰십니까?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인 것을요. 삼월 달에 사월 달에 모의고사. 초시생들은 내용도 안 끝났는데 모의고사 들어가서 좌절감만 느낄 거면 왜 들어가십니까? 그러면 차라리 그런 데 신경 쓸 거 없이 내 공부 그냥 가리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자, 어떤 학생입니다. 어떤 학생이 점수를 보내왔는데요. 점수가 상당히 좋아서 백분위가 삼백구십육 점 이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말하자면 사 퍼센트만 깎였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득점 받은 학생들의 공부 방법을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모르니까 학생들이 그런 학생을 본 적이 없으니까 저한테 한번 오시지요. 저한테 한번 들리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를 제가 학원 선생으로서의 상수를 완전 배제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이런 건 뭐 큰 의미가 없고요. 요거 잠깐 의미가 있는데 잠깐 볼까요? 이 친구 모의고사 성적이 이백삼십이 점, 이백삼십사 점, 이백사십팔 점입니다. 사천백사십이 명 중 칠백육 등, 오천 명 중에서 칠백육십일 등, 오천 명 중에서 삼백이십이 등입니다. 이 친구가 실제 시험장에서 받은 성적이 삼백구십육 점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모의고사 성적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잖아요. 이 친구 전국 오 등 안에 들었거든요. 전국 오 등 안에 들은 친구가 모의고사는 오천 명에서 약 사백 등 한 겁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 친구가 만약에 자기가 모의고사를 못 봐서 기죽어서 공부를 등한시했다면 실제 시험에서 이 정도 성적은 절대 나올 수 없었겠죠. 이것처럼 모의고사 성적에는 절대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습이 제일 중요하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습을 시켜주려거든 선생이 자습할 시간을 확보시켜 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절대 숙제 내주거나 이 문제집 풀어라 저 문제집 풀어라 라는 말 안 합니다. 그리고 오로지 강의도 많이 줄여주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팔월 달에는 수업을 안 합니다. 팔월 달엔 자습하십시오. 그래서 자습을 최대한 시간을 늘려서 공부하셔서 써가면서 공부하고 자습하시고 해서 충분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바랍니다. 노트 정리 반드시 꼭 하시고요. 정리된 노트 필요합니다. 내용 정리, 기출, 그 다음에 문제풀이, 모의고사까지요. 틀린 문제들, 틀린 내용들을, 잘못된 내용들을 싹 정리하셔서 자기가 쓴 글씨의 위력을 느껴보시면서 공부한다면 그러면 가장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가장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수험생도 있었어요. 정리 깔끔하게 잘했는데요. 한번 참고사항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는 스스로의 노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습 시간은 팔월 달에 최고죠. 당연하죠. 팔월 달에는 그래서 저는 수업을 안 합니다. 수업을 안 하고 싶습니다. 그때는 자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학생들께서 딱 앉아서 하루에 열다섯 시간 한번 공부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루에 열다섯 시간의 자습을 갖다가 물론 이렇게 하려거든 지금부터 자습 시간이 상당히 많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렇게 할 의욕이 생기거든요. 이때 기죽어서 야, 나는 올해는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한번 임해본다라는 마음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하루 만에 전범위를 복습할 수 있도록 숙달할 것, 즉 열 번 내지 이십 번 보셔야 합니다. 열 번 내지 이십 번 정도 보시면은 하루 만에 전범위가 끝나게 되고요. 그때 비로소 아무리 어려운 내용일지라도 풀릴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헷갈리는 지식 없이 혼동되지 않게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자습을 자꾸 문제풀이만 하는데요. 그 내용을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만 계속 풉니다. 머리가 계속 헷갈리지 않습니까? 계속 헷갈리고 문제는 주로 예외를 많이 문제화시키거든요, 선생들이. 그러니까 원리는 잘 모르고 계속 예외적인 것만 숙달시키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약간의 공부의 문제성을 줄 수 있겠죠. 철저하게 암기하십시오. 자, 한 권을 한 권을 열 번 보십시오. 열 권을 한 번 보질 마시고요. 이런 측면에서 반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성적표 뭐, 뭐, 뭐 자랑 삼아서 몇 명 갖고 와봤습니다. 뭐 이렇게 뭐 점수가 뭐 괜찮은, 아까 그 친구 초시 때는 점수가 별로 안 좋았다가 제시하면서 점수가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있지 않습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요. 그러니까 뭐 선배들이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는데 뭐 이런 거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자, 제 블로그입니다. 제 블로그가 여기 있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 지금 촬영하는 것도 올려놓을 것이고요. 또 거기에 그 비공개 게시판이라는 것이 있어요. 학생들이 여기를 많이 이용해 주시는데 비공개 게시판에 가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그 글을 쓴 분과 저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차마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어떤 내용들이 있고요. 학습에 관련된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저는 다 환영하거든요. 그러므로 반드시 한번 비공개 글에다가 글 좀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답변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다는지를 한 번쯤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습하십시오. 그리고 강의는 참고 듣지 마십시오. 참고 듣는 강의만큼 세상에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해시키는 것이 학원 선생입니다. 이해시키지 못하면 학원 선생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그거 이해시킨다는 것은요, 본인이 잘 아는 부분은 누구나 잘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문과가 아니라 문과 할아버지가 되더라도 아무런 베이스가 없더라도 이해시키지 못하는 선생은 학원 선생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인을 이해시킬 수 있는 선생을 잘 택하셨으면 좋겠고요. 택한 이후에는 이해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열 번 이상의 반복적인 암기를 하시고 팔월 달에 최고조의 자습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면 저는 미트리트 PEET는 초시 오와 제시에 아무리 베이스가 없더라도 합격할 수 있다고 믿는 선생입니다. 이 점을 꼭 인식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최단 기간에 지금의 이 제 강의를 참고 삼아서 뭔가를 느끼셔서요. 아, 그래, 이게 맞겠구나 라는 그 느낌으로 최단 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데 지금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